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명차 중에 명차, 가성비 끝판왕 국산 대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아슬란 차량, 한번 타봤던 사람들은 계속 탄다는 정말 가성비 중에 가성비인 차량인데요. 바로 현대사의 아슬란 지 삼백십 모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정말 가성비 하나만큼은 끝판왕인 차량인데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는 차선 이탈 옵션과 후측방 감지기, 일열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가성비 넘치는 이천십육 년식 국산 대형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인데요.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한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바로 천백팔십만 원, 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슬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아슬란 지 삼백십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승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뒷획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현대사의 아슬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이천십육 년식 국산 대형 세단 정말 멋진 디자인의 옵션까지 완벽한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역시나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렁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삼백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 버튼, 차선 이탈 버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 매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우측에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오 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매뉴얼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정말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현대 아슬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아슬란 지 삼백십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정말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타봤던 사람들은 계속 탄다는 가성비 중에 가성비 차량인데요. 이렇게 멋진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좋고 가성비 좋고 옵션 좋고 거기에 정숙함까지 너무나 좋은 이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는 못 보실 금액인데요. 바로 천백팔십만 원, 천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아슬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